DG-Tok D 삼십 무전기 솔직 리뷰, 가성비 끝판왕 업무용 무전기, 망원렌즈 기능까지 알아봐요. 오 위입니다. 디지털 무전기 DG-Tok D 삼십, 합리적인 가격으로 업무 효율을 높여보세요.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기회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DG-Tok D 삼십 무전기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효율적인 업무를 지원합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튼튼한 에이치와이시스템 D 삼십 무전기로 건설 현장과 관리실에서 효율적인 소통을, 디지털 통신으로 깨끗한 음질을 경험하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업무 능률을 올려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에이치와이시스템 D 삼십 무전기, 놀라운 가격으로 업무 효율을 높여보세요. 십칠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스마트한 선택, 후회 없을 거예요. 일 위입니다. 에이치와이시스템 D 삼십 무전기 이어폰으로 또렷한 소통을 경험하세요. 튜브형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. 경호 업무에 최적화된 필수.